요즘에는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면서 시원해서 공부하기 참 좋은 계절이죠. 이제 여러분 밥도 먹었죠? 자, 선생님이 시원한 아이스크림과 조각 케이크, 음료수를 드릴 테니 먹으면서 우리 한번 즐겁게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무엇에 대해서 배울 거냐면 비례식의 성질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 지난번에 비의 성질 기억하시나요? 무엇이었죠? 대답하고 있죠? 네, 오늘은 바로 비례식의 성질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례식의 성질. 비례식의 성질은 무엇이냐? 아주 간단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얘 이름이 뭐죠? 그렇죠. 전항. 얘 이름은 후항. 얘는 전항, 얘는 후항. 그 다음에 얘하고 얘는요, 내항. 그렇죠. 3하고 4는요, 외항이죠. 자, 비례식의 성질은 바로 이겁니다. 내항인 2와 6의 곱 얼마죠? 12. 다음 외항인 3과 4의 곱 얼마죠? 3, 4, 12. 어떠나요? 네, 둘의 값이 어때요? 같죠? 자, 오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자, 비례식의 성질은 바로 어떻다? 자, 다시 한번 우리 공부해 볼까요? 비례식에서 무엇과? 외항, 외항의 곱과 외항인 3과 4의 곱과 내항의 곱, 2와 6의 곱은 어떻다? 같다. 이게 바로 비례식의 성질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럼 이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례식입니다. 비례식은 2대 5는 4대 네모와 같다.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항의 곱. 자, 무엇이죠? 자, 외항의 곱 뭐요? 2 곱하기 네모. 자, 내항의 곱 무엇이죠? 네, 5 곱하기 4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비례식의 성질 무엇이었죠? 비례식의 성질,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은 무엇과 같다?
내항의 곱과 같다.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를 이용해서 자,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외항의 곱 얼마요? 2 곱하기 네모는 내항의 곱 얼마? 5 곱하기 4와 같다. 자, 그대로 쓰는 거예요. 2 곱하기 네모는 얼마? 5, 4, 20. 자, 그러면 네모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양쪽에 2로 나눠줘야겠죠? 20 나누기 2 해서 네모는 얼마다? 10. 자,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5, 4 곱하면 얼마요? 20. 자, 2에다가 우리 한번 네모에다가 10을 넣고 한번 해볼까요? 자, 네모에다가 10을 넣고 10을 넣어보면 얼마? 20. 자, 그래서 외항의 곱인 2 곱하기 여기에다가 네모를 10을 넣어보면 10을 쓰면은 2 곱하기 10을 곱해서 20, 내항인 5에서 4를 곱해서 20. 그래서 무엇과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이렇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쉽죠? 자, 이 쉬운 내용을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지난 시간에 우리 가장 작은 자연수로 나타내 보기로 했는데 그걸 아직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려운 친구들 우리 다시 한번 동영상 두 번, 세 번 정도 보고 나서 수학 익힘 다 못 푼 문제 있으면 풀어보기. 알았죠? 자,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겁니다. 자, 6학년 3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자, 그러면 내일 만나고요. 자, 여러분도 오늘 굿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